안녕하세요. 유에스 이민법인 손정권 미국 변호사입니다. 기본적으로 미국 영주권자는 미국 외 국가를 자유롭게 여행할 수 있고 짧은 기간의 여행은 일반적으로 영주권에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 그러나 미국 영주권자가 육 개월 이상 미국 외 국가에서 체류를 할 경우에는 영주 의사가 없다고 추정이 될 수 있고 일 년 이상 미국 외 국가에 체류를 하는 경우에는 영주권 포기 의사가 있다는 것으로 간주가 될 수 있습니다. 또한 미국 외 국가에서의 체류가 일 년이 넘지 않았다고 하더라도 해당 국가에서 임시적인 거주지가 아닌 영구적인 거주지를 생성하였다고 볼 수 있는 요소들이 있을 경우에는 미국에 영구히 거주할 의사가 있지 않다고 판단이 되어 영주권 포기 의사가 있다고 간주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재입국 허가서를 소지하고 있을 경우 절대적이지는 않지만 미국에서 영주할 의사를 포기하지 않았다는 강력한 증거를 보여주게 되는 것이므로 일반적인 경우 미국 외 국가에서 허용된 체류가 끝난 후 다시 미국에 입국이 가능하게 됩니다. 오늘은 이 Re-entry Permit이라고도 하는 재입국 허가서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재입국 허가서를 신청하기 위해서는 이민국 서류인 Form 아이 일삼일 서류와 기타 서류들을 접수하셔야 합니다. 기타 서류에는 여권 사본, 영주권 카드 사본과 더불어서, 어, 출국 후 해외에서 거주를 하고 있더라도 여전히 미국에서 영주할 의사가 있다는 어떠한 증거 서류도 괜찮습니다. 재입국 허가서를 제출하실 때 주의하셔야 하는 점은 미국 내에서 실제로 체류를 하고 있을 당시에 접수를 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유에스씨아이에스에서는 이와 같이 안내를 하고 있습니다. Form 아이 일삼일이 접수된 이후에는 본인의 미국 거주지 근처에 서포트 센터에 방문을 해서 지문 날인을 하라는 안내지를 받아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이 안내지에는 지문 날인 스케줄이 지정이 되어 있을 것이고 해당 날에 참석을 하셔서 지문 날인을 하신 이후에는 추가적인 절차가 없어 미국을 출국하셔도 됩니다. 코로나 초기에 재입국 허가서를 신청하셨던 분들 중 상당수가 지문 날인을 면제를 받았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갈수록 점차 지문 날인을 요구하는 곳이 많이 있어서 내 케이스가 지문 날인이 면제가 될 것이라고 생각해서 지문 날인 전에 미국을 떠나시게 된다면 다시 지문 날인을 하기 위해서 미국에 입국을 하셔야 할 수 있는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제출한 재입국 허가서는 본인의 미국 거주지 주소에서 받아볼 수도 있고, 승인될 당시 미국에 있지 않을 것이라면 본인이 체류하고 있는 국가 미국 대사관에서도 수령이 가능합니다. 접수했던 Form 아이 일삼일의 재입국 허가서를 받고자 하는 국가를 명시를 하게 되면 승인된 재입국 허가서는 해당 국가 미국 대사관으로 보내지게 될 것이고, 직접 미국 대사관에서 재입국 허가서를 수령받으실 수 있습니다. 재입국 허가서는 명시적으로 횟수에 제한은 없습니다. 그러나 보통 이 회까지는 문제없이 연속적으로 각 이 년의 재입국 허가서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Code of Federal Regulation에 따르면 영주권자가 된 후 오 년 중 사 년 이상 미국에 거주하지 않은 자가 재입국 허가서를 신청하는 경우에는 일 년간만 유효한 재입국 허가서를 부여한다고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영주권자가 된 이후 바로 두 번의 재입국 허가서로 각각 이 년씩 받으셨다면 이후에는 일 년의 재입국 허가서를 받으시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재입국 허가서를 받으시고 가지고 있던 허가서를 잃어버리시거나 심하게 훼손당한 경우에는 재발급은 받을 수 없고 새로운 재입국 허가서를 다시 신청하셔야 합니다. 재입국 허가서는 일반적으로 미국 내 주소지가 있는 미 영주권자가 미국 외 국가에서 장기간 체류하기 때문에 신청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원칙적으로는 미국 외 국가에 계시더라도 미국의 주소지는 유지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영주권자로서 소득을 지속적으로 보고하셨는지, 미국 은행 계좌를 보유하고 있는지, 직장이 있는지, 그리고 부동산과 같은 재산이 미국 내에 있는지도 재입국 허가서를 심사를 할 때에 중요하게 고려되는 요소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재입국 허가서를 여러 번 재연장할 계획이 있거나 한국이 실질적 생활 본거지이지만 영주권만 유지하기 원하시는 분은 앞서 말씀드렸던 미국과의 연관성을 잘 유지하셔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강조드리고 싶은 점은 재입국 허가서를 승인받았다고 해서 이 자체가 미국 외 국가에서 체류 후 미국으로 귀국을 보장하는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 점은 미국 유에스씨아이에스에서 명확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국 외 국가에서 여러 번 재입국 허가서를 신청할 마음으로 섣불리 미국과의 연관성을 끊어버리신다면 재입국 허가서의 승인이 어려움이 있을 뿐만이 아니라 미국 귀국에도 문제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국 영주권자이면서 미국 외 국가에서 오래 체류를 하셔야 하는 분들은 재입국 허가서를 꼭 신청을 하시고 동시에 미국과의 연관성을 잘 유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Re-entry Permit이라고도 하는 재입국 허가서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 재입국 허가서 외에도 영주권을 유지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는데요. 어, 이러한 방법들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해당 영상에 댓글로 달아주시거나 저의 유에스 이민법인으로 전화를 주신다면, 어, 성심성의껏 저희가 상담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